오늘 일본에서 충격적인 사실이 일본 방위성에 의해 폭로되었다는 기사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은 전쟁을 계속할 수 있는 무기 재고가 없다. 지금 당장 전쟁이 나면 큰일이 난다. 라는 사실을 방위성이 직접 밝힌 것입니다. 이런 사실에 대해 많은 일본인들은 충격적이다. 빨리 구입해야 한다. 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지만 일본은 전쟁 준비에 너무 혈안이 되어 있다. 불안을 조장하지 말아라. 라는 비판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 정부의 분위기가 2차 세계대전을 준비하던 일본 제국 당시 수법과 비슷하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최근 일본 정부는 대대적인 전쟁을 준비하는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연일 전쟁 대비를 위한 언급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지지통신은 일본 정부가 탄약 재고를 솔직하게 공개했다. 무기와 탄약 재고가 완전히 바닥이라고 밝혔다. 현재 상황에서 전쟁이 나면 바로 패전이 확정될 판이다. 라고 속보로 보도했습니다. 이미 몇 달 전부터 일본 정부는 이런 사실을 계속 밝혀왔습니다. 기시다도 자위대의 전투 능력이 위험한 지경이다. 무기와 장비의 재고가 부족하다. 충분한 수량의 탄약 확보와 장비품의 재고 증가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상황이다. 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방위성도 미사일 방어에 사용되는 요격 미사일이 현재 60%밖에 확보하지 못하고 있다. 만약 북한과 중국 미사일이 날아온다면 막을 방법이 없다. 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일본은 탄도미사일이 일본 방향으로 발사되면 해상 이지스함과 지상 지대공 유도탄 패트리어트의 2단계로 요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 영토를 방어하기 위해 필수적으로 필요한 요격 미사일이 40% 이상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방위성의 이런 충격적인 공개에 일본 사회는 그동안 뭐하다가 이제 와서 이러는가, 만약에 전쟁이 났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너무 무섭다 라는 반응입니다. 또 이게 일본의 실체라니 너무 놀랍다. 탄약이 없는 군대였다니 충격적이다. 지금까지 독도를 무력으로 탈환하자고 외쳤는데 상황이 이 지경이라니 놀랍다. 대만을 지킨다고 중국과 전쟁하겠다고 했잖아. 갑자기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다. 라며 혼란스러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방위성은 더 구체적인 이유를 밝혔습니다. 요격 미사일이 한 발당 수억 엔 이상으로 계속 가격이 상승하는데 탄약 구매 예산은 그대로이기 때문에 항상 부족한 상황이라고 공개했습니다. 특히 전투기 부품을 가장 우선적으로 구매하다 보니 탄약 등 무기 구매는 항상 후순위로 밀려났다고 밝혔습니다. 또 방위성은 탄약 부족뿐 아니라 더 충격적인 사실까지 공개했습니다. 현재 일본 전투기가 제대로 비행을 할 수 있는 것이 몇 대 안 된다. 부품이 없어서 정비를 못하고 있다. 라고 밝힌 것입니다. 정비를 해야 하는데 전투기 부품이 아예 없어서 움직이지 않는 전투기에서 부품을 하나씩 빼내서 돌려막기로 정비하고 있다고 공개했습니다. 이렇게 다른 전투기로 전용하는 돌려막기식 정비가 2021년도에만 3,400건에 이른다고 구체적으로 밝혔습니다. 그리고 현재 제대로 비행할 수 있는 전투기가 몇 대 되지 않아서 파일럿의 훈련 시간이 적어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훈련을 제때 해야 하는데 날 수 있는 전투기가 없어서 멍하니 놀고 앉아 있었다는 것입니다. 방위성은 솔직하게 다 이야기했다. 이제는 방위비를 올려달라. 탄약도 사야 하고 전투기 부품도 사야 한다. 이 상태에서는 백전백패이다. 일본은 바로 패전하고 적에게 함락당한다. 라고 노골적으로 호소했습니다. 오늘자 지지통신의 충격적인 기사에 대해 일본 내 군사 전문가들도 맞다, 비상상황이다 라고 맞장구치고 있습니다. 오타니 메카이대 교수는 일본의 개전 능력 부족은 공공연한 비밀이다. 방위성 책임이 아니라 정치인의 문제이다. 쓸데없는 글로벌 호크 등 고액 장비 구입을 밀어붙였기 때문이다. 야마구치 도쿄대 교수는 방위력은 즉시 사용할 수 있는 탄약과 부품, 연료, 식량이 중요하다. 현재 일본의 방위력에는 심각한 문제가 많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대부분의 일본인들도 충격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방위성은 책임없다. 정권과 재무성이 문제이다. 정말 재무장을 하지 않으면 이 나라는 멸망한다고 생각한다. 탄약 부족도 문제이지만 전투기 부품 돌려막기 정비는 너무 충격적이다. 올림픽과 C19 대책에 엄청난 국고 낭비를 한 아베의 책임이 가장 크다. 수천 개의 댓글에는 아베와 자민당을 비판하는 지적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미 지난 9월부터 일본은 내년부터 5년간 방위비를 45조 엔, 약 440조 원으로 정했습니다. 내년에는 6조 엔으로 정하고 매년 1조 엔씩 늘려서 2027년에는 10조 엔 규모까지 목표로 합니다. 한국의 2022년 국방 예산이 54조 6천억 원인 것을 감안하면 한국의 거의 2배 규모로 늘릴 계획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재정 여력이 없기 때문에 재무성은 어디에서 돈을 가지고 올 것인가를 심각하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국가 부채도 엄청난 상황에서 국채를 발행하는 것은 위험하기 때문에 군인 퇴직연금을 방위비에 넣어 계산하는 꼼수도 고민해왔습니다. 이런 상황에 방위성이 이게 일본 국방의 실체라며 충격적인 폭로를 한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방위성이 재무성이 예산을 주지 않으려고 하니 폭로를 한 것이다. 자민당이 헌법 개정을 위해 전쟁을 부추기고 있다. 2차 세계대전 직전의 총동원령이 생각난다. 갑자기 전 분위기가 되었다. 라는 비난도 합니다. 경제가 어렵고 나라가 뒤숭숭할 때에 의도적으로 국민들에게 전쟁 협박으로 찍소리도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연일 전무기 구입으로 시끄러운 상황이 2차 세계대전 당시 분위기와 똑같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사회 분위기가 무섭다는 지적도 있지만 방위상은 한술 더 떠서 공포 분위기를 만듭니다. 최근 하마다 야스카즈 방위상은 일본이 미사일 공격을 받을 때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는 대피소를 대대적으로 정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핵공격, 방사능 물질, 미사일 폭격을 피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대피용 금속 쉘터와 같은 대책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상당히 많은 예산이 소요되기 때문에 낭비가 아닌가 라는 지적도 있는데 하마다는 결코 아니다. 지금 당장 미사일이 날아올 수도 있다. 일단 생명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라고 반박했습니다.
방위상이 이렇게까지 최악의 상황까지 가정하면서 지금 상황이 다급하다 라고 공개적으로 발언을 하니 현재 일본 사회의 공포 분위기는 극도로 올라갔습니다. 일본 정부도 전쟁이 일어나면 바로 배로 수송할 수 있는 선박을 늘리겠다고 밝혔습니다. 낙도에 있는 주민들을 신속하게 수송할 수 있는 선박의 수를 현재 2척에서 6척으로 늘리겠다는 것입니다. 가고시마현에서 오키나와까지 이르는 남서 제도에 상당히 많은 민간인들이 살고 있는데 유사시에 즉시 탈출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한다는 발표입니다. 곧 전쟁이 일어날 것 같은 이런 발표들이 계속 보도되고 있습니다. 며칠 동안 일본 정부는 계속 무기 구입과 전쟁 대비 관련 소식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모두 엄청난 방위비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경제도 어려운데 오로지 전쟁을 위해 허리띠를 졸라매야 하는 상황입니다. 무인 탐사기, 위성 콘스텔레이션, 토마호크 구입까지 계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예산이 들어가는데 현재 일본의 경제 사정상 국채 발행은 어려운 상황입니다. 결국 일본 국민들이 허리띠를 졸라매야 합니다. 전쟁이 일어난다는데 당분간 아무 소리 하지 말고 고생해야 할 판입니다. 집권 여당 공명당은 법인세를 올리자고 이미 밝혔습니다. 기업들도 이제 세금을 더 내어야 합니다. 항상 전쟁을 입에 달고 사는 일본이 결국 갈 때까지 갈 판입니다. 기시다 정권은 전쟁을 핑계로 일치 단결 충성된 국민을 원하고 있습니다. 이제 일본인들은 전쟁을 위해 모든 것을 다 희생하고 대피소로 뛰어가는 연습을 부지런히 할 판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